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계좌에 득이 되는 남자 칠득입니다. 일전에 있던 이러한 이 전고점을 뚫어주는 강한 상승 이후에 오늘 4.8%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당장 이 칠득이가 차트보다 오를 수밖에 없는 이 근본적인 이야기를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근본을 듣기 위해서는 이 흐름을 잘 따라오셔야 돼. 이 칠득이가 오늘 새벽 4시 30분, 오늘 새벽 4시 30분에 이렇게 뉴스기사 또 하나 가져왔어요. 그죠? 11월 30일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오늘 새벽부터 이렇게 가져온 거야. 무슨 내용이냐? 코스닥이 이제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정부가 내달부터 활성화 대책을 공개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왜 그래? 코스피하고 코스닥 격차가 너무 확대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코스닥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이 활성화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대부분의 회사가 뭐예요? 로봇이랑 바이오 아니야. 그럼 그 말은 뭐야? 이 로봇이랑 바이오 산업을 키우는데 이 박차를 가하겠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지금 암유도 미사일, 이 ADC 시장이 더 성장할 거예요. 4년 만에 몇 배요? 3배요. 3배나 성장한다라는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또 내용 가지고 왔잖아요. IRA, 이 생물보안법, 시밀러 등 미국 정책 대전환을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K바이오의 이 전략은 무엇이냐 이러면서 이거 언제짜예요? 이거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뉴스를 딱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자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미국이 26년부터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통칭 IRA라는 이 약가인하 그리고 생물보안법, 바이오시밀러 이 지침 완화 등 이런 굵직한 정책을 일제히 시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글로벌 제약바이오 시장이 뭐가 됐다고요? 격변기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약가 프리미엄 구조가 무너지고 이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는 이런 공급망 재편이 가속화되면서 국내 기업들도 이러한 새로운 대응 전략이 필요해졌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미국이 약가를 인하하고 이 중국과의 싸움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약가 인하한 게 뭐예요? 비만 치료제 아니야. 갑자기 이 비만 치료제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뜬금없이 무슨 비만 치료제야. 이뮨온시아는 지금 항암 치료제인데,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시장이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 관심이 뜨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약가까지 인하하면서 중국과 열심히 싸우고 있다고요. 여기에 맞춰서 중국도 지금 엄청나게 이 비만 치료제에 눈을 엄청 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이제 눈이 중국과 미국 모두 비만 치료제에 가 있으니까 이런 플랫폼 회사들, 그런 플랫폼 회사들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칠득이도 이렇게 디앤디파마텍, 뭐 한미약품, 인벤티지랩, 올릭스, 펩트론, 삼천당 제약까지 땅땅 이렇게 또 비만 치료제를 추천해 드렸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게 이뮨온시아랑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 하나만 보지 말고 둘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둘이 무엇이냐, 그 핵심을 지금 말해주는 거예요. 자, 이 칠득이가 말한 이 핵심들을 지금 듣고 우리는 연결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정리해서 칠득이가 다시 말해줄게. 자, 지금 이 미국의 빅파마는 현재 비만 치료제 싸움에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국도 이에질사라 이 비만 치료제에 눈이 팔려 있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은 코스닥을 지원하는데 여기에 지금 들어있는 회사들이 뭐다? 다 바이오 아니면은 로봇이야. 이런 회사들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ADC 면역 항암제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성장한다고요? 3배 가까이 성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이 중국과 미국은 비만 치료제에 눈이 팔려있고 ADC는 성장 중이고 한국은 코스닥을 지원하는데 이 코스닥은 로봇하고 바이오가 꽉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이 ADC의 빈집털이가 가능해진 상황이 됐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내용인 거야 이게. 그런데 우리 이뮨온시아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항체 신약 완전관해율이 벌써 63%까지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로 완치된 사람이 63%야. 이건 거의 뭐 혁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변하고 산업이 바뀌니까 이렇게 칠득이가 11월 20일자로 이뮨온시아 7,200원 땅땅땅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때가 언제야? 지금 이때잖아. 이때야 이때. 요때 바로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11월 20일자로. 그러고 어떻게 됐어요? 두두두 빵빵빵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까? 그런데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가 중요한데 오늘 뭐예요? 지금 4.89% 하락하고 있다? 이건 뭐야? 지금 기회 주는 거예요. 금리 인하하면은 우리에게 시간은 없어요.
지금이 바로 시간이 우리 편인 이 기회가 있는 겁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같이 이렇게 드리블하고 있을 때 칠득이가 바로바로 공부방에서 이런 식으로 맥점을 찝어 드리는 거야. 그러면서 평단가 낮춰가는 거고, 이렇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평단가대로 맞출 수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니까 뭐야, 지금이라도 당장 이 공부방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공부방 영상 하단에 보면 링크 있어요. 그거 클릭만 하시면은 이렇게 다 가져갈 수 있는데 어여 들어오시라는 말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요렇게 영상 하단에 링크 있어요. 요거 클릭만 하시면은 단 1초 만에 이 칠득이가 바로 공부방으로 요렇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쪽 들어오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뮨온시에 변해가는 이 시장에 완벽한 맥점까지 이 칠득이가 잡아주니까 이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끔 가다가 이거 링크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위해서 요즘 이 칠득이가 개인 전화번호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010-5017-9028번으로요. 이 문자 숫자 5번만 딱 전송하시면은 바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요거 타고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칠득이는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립니다. 가끔 가다가 이 뭐 먼저 연락을 해가지고 좋은 종목 알려주겠다, 뭐 또는 뭐 1대1 강의를 해주겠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뭐예요? 전부 다 사기예요. 이런 게 불법이기 때문에 이 칠득이는 그런 걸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25,000명이잖아. 벌써 200명이 더 들어왔어. 이렇게 지금 급하게 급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런 곳에서 검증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분들이 괜히 여기 있겠습니까? 아무거나 이 칠득이가 소개시켜줘봐. 그럼 구독자 지금 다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검증된 곳에서 제발 건전한 투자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뮨온시아 완벽한 이 핵심을 다시 한번 분석해 드릴 거니까 이 끝까지 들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뮨온시아, 오늘 우리는 이 하락에 집중할 게 아니라 투자 주체가 누구인지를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또 보세요. 외국인들이 벌써 38,000주나 담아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일전에도 이렇게 많은 매물을 쓸어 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우리 이뮨온시아 안에서 이러한 흐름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이유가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뭔지 지금 우리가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 복귀해가면서 그걸 알아보자라는 거예요. 자, 일전에 이렇게 24년 8월자로 이 글을 하나 올려드린 게 있었어요. 이 유한양행이 이 렉라자 경험을 살려서 이 면역 항암제 등에 집중 투자하겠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유한양행이 엄청나게 이 면역 항암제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고, 이 코스닥도 지금 국가에서 밀어주겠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뭐야, 유한양행의 자회사가 누구예요? 이뮨온시아잖아. 우리는 그 지분구조를 잠깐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유한양행의 보유 지분이 몇 퍼센트입니까? 65.92%예요. 66%에 가까운 지분을 뭐다? 유한양행이 들고 있다. 이거 엄청나게 이렇게 유한양행이 면역항암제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반증이에요, 이게. 그런데 이렇게 강하게 밀어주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제가 주말에 뭐라고 했어요? 이런 리포트 공부 자료까지 이 칠득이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임상 파이프라인 공부 자료예요. 요거 잠깐 보자고요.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이게 지금 삼상 면제 지정이 가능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잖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야. 근데 이 삼상 면제 지정이 이 가능한 상황이 다가오고 있고, 이게 이제 가능해지면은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는 몇 퍼센트예요? 34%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삼상 지정 완료되고 면제 지정돼서 이제 상업화에 들어가면은 이 34% 가지고 엄청난 수요가 몰릴 거라는 거예요. 근데 공급이 34%밖에 없어요. 시중에 유통되는 주식은 이거밖에 없다고. 그럼 이렇게 사려고 하는 사람은 많은데 팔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무섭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러한 이제 상황밖에 놓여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흐름들을 알고 외국인들은 이렇게 진작에 미리미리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흐름을 아셔야 된다라는 거야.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 금리 인하까지 겹쳐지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그냥 두두두 빵빵빵 두두두 빵빵빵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뭐야, 지금 이 연준 의장 또 트럼프의 신복이에요. 이럴 만큼 지금 금리 인하가 너무나도 유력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샴페인 준비해야지. 우리 증시도 이제 샴페인 준비할 일만 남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금리 인하 확률이 무려 87%까지 지금 올라가니까 거의 뭐 확정이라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금리 인하가 벌써 확정이라는 겁니다. 이 칠득이가 말씀드릴게요. 이 공부도요, 때가 있어요. 금리 인하가 앞으로 이 두 번은 더 있는 게 이 기정사실인데, 이 금리 인하에 시간이 다 가면 그때서 투자한들 이 무엇하냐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칠득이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보세요. 총 6에서 7회 금리 인하를 한다고 했고 이제 2, 3회 정도가 더 남았다라는 겁니다. 이 마지막 적기야. 어떻게 돼? 이거 적기 놓치면은 머리 미는 거예요. 이러면 스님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 적기를 놓지 말자라는 거예요. 이제 시간이 하루가 멀다 하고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뭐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만 딸깍 누르시면 되는데 이 클릭 한번 하는데 이거 한번 하면은 시간뿐이 아니라 이 칠뜨기까지도 여러분 편이 되어 드리는데 이 주춤주춤 하다가 적기를 놓치지 마시지, 적기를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적기 놓쳐서 이렇게 머리 밀지 마시라고요. 그니까 뭐예요? 어여 들어오셔. 영상 하단에 보면요, 요러한 링크 있어요. 요거 클릭만 한번 하시면은 1초 만에 정말 들어와진다고요. 그러면은 이 칠뜨기가 바로 이렇게 공부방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뭐가 무섭냐는 거야. 마찬가지로 요즘 요거 링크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여기 이 칠뜨기 개인 전화번호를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010-5017-9028번으로요. 이 문자를 숫자 5번만 딱 전송을 하시면은 바로 칠뜨기가 공부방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이번에 이 3차 폭등은 금리 랠리와 함께 오는 이 산타 랠리는 놓치지 말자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칠득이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립니다. 가끔 가다가 이거 먼저 연락해가지고 뭐 좋은 종목 알려주겠다, 뭐 1대1 강의해주겠다 이런 거 아까 말한 것처럼 뭐라고요? 전부 다 사기라고. 사기꾼 믿지 마 제발. 지금 이렇게 스스로 연락을 하셔서 우물을 파셔야지. 이 정도의 노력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제 노력하신 분이 벌써 25,000명이나 있잖아요. 이렇게 검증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이러한 주식 투자는 이렇게 건전한 방법으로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종목들 따로 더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어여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 야, 칠뜨가 너 흑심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무료로 다 알려주면 너 뭐 먹고 사니? 그 너무 매섭게 이렇게 딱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정답입니다. 이 칠뜨기는요, 흑심이 있어요. 어떤 흑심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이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사는 요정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이 칠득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 마지막으로요, 찰리 멍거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이를 단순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열정을 가지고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간단하게 단순하게 그거를 컴팩트하게 만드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태까지 칠득이었고요. 감사합니다.